안녕하세요. 사월 십육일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뉴스레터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서예지, 연인 가스라이팅 주장 속속 등장. 김정현 이어 유노윤호도 소통 끊고 말 잃어가. 서예지, 꼬리를 무는 의혹들, 유학시절 비행기 티켓값 먹튀. 조세호, 서예지 소름돋는 일화에 좋아요 눌렀다 취소, 인스타 실수였나? 통장 비번 알려달라더니 서예지, 충격적인 스페인 일화, 대학 합격도 허위 의혹. 배우 서예지가 연인 조종설, 일명 가스라이팅설에 휩싸인 가운데 과거 유노윤호도 가스라이팅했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사월 십사일 유튜브 채널 연예 뒤통령 이진호, 에는 십사일 야경꾼일지에서 생긴 일, 그녀의 가스라이팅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진호는 영상에서 서예지와 유노윤호가 호흡을 맞춘 엠비씨 드라마 야경꾼일지에서 일한 현장 스태프의 증언을 토대로 당시 상황을 전했다. 이진호는 서예지와 유노윤호의 과거 열애설을 언급하며 두 사람을 연인으로 단정 지을 순 없지만 현장 스태프들이 본 두 사람의 관계는 달랐다 며 촬영을 시작할 때만 해도 촬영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다고 한다. 근데 유노윤호가 점점 변해갔다고 한다. 현장에서 남녀 구분 없이 친하게 지내던 그가 주위 사람들과 소통을 끊고 말을 잃어갔다 고 주장했다. 이어 어느 날 유노윤호가 수정 메이크업을 받던 중 눈을 감고 뒷짐을 진 채로 빨리 끝내라, 얼굴은 가급적 만지지 말라 라고 했고 한복을 만져주는 스태프에겐 내 몸에 손대지 말라 고 했다. 며 그때도 유노윤호는 긍정의 아이콘이었는데 백팔십 도 달라졌다고 한다 고 말했다. 서예지에 대해서는 서예지가 자신의 스태프가 다른 스태프들과 말을 섞는 것을 극도로 싫어했다. 서예지의 스태프들은 추운 날씨에 벤치에서 쉬어야 했다. 며 서예지와 유노윤호의 차가 붙어있는 날에는 서예지가 카랑카랑하게 소리를 치는 소리가 들리기도 했다. 고 제보자 말을 전했다. 특히 이진호는 당시 유노윤호가 역대급으로 살이 빠졌다. 며 이런 상황에서도 유노윤호가 손에서 휴대폰을 놓지 못했다더라. 제보자가 누군가의 조종을 받는 것 같았다. 더라. 며 김정현 서예지 사건과 비교해 유노윤호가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 같다고 의혹을 제기했다. 서예지와 유노윤호는 드라마 야경꾼일지에 출연한 이천십사년 시월 열애설에 휩싸였다. 당시 두 사람의 소속사 측은 동료 사이일 뿐이라고 부인했다. 서예지가 이번엔 유학시절 지인의 돈을 먹튀했다는 의혹에 휩싸였다. 서예지와 스페인에서 같은 교회에 다녔다는 B씨는 서예지를 앞에서는 착한 척 뒤에서는 욕하는 게 다반사였다 고 기억했다.
배우 서예지에 대한 의혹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걷잡을 수 없이 커진 가운데 이번엔 스페인 유학 시절 지인의 돈을 먹튀했다는 의혹에 휩싸였다. 지난 사월 십사일 유튜브 채널 바나나 이슈에는 서예지의 스페인 유학 시절은 어땠을까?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엔 서예지와 스페인에서 같은 교회에 다녔다는 B씨의 제보 내용이 담겼다. B씨는 처음엔 서예지가 착해 보여 좋은 아이인 줄 알았지만 앞에서는 착한 척 뒤에서는 욕하는 게 다반사였다. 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그 당시 마드리드에 있던 한인들은 다 알 것이다. 서예지가 대학 합격도 하지 않았다는 거 라며 마드리드 콤플루텐세 대학교에 합격했다는 서예지 소속사 측은 입장이 거짓임을 밝혔다. B씨는 자신이 당한 일이라며 스페인에서 살아서 한국 문화를 잘 모르는 자신에게 서예지가 통장 비밀번호를 요구했다고 했다. B씨에 따르면 서예지는 한국에서는 친구끼리 통장 비밀번호를 알려준다고 했다고. B씨는 싫다고 하니까 너무 화를 내서 알려줬다. 그런데 그 돈으로 바르셀로나 가는 비행기 티켓을 끊어놓고는 돈을 안 돌려줘서 연락했더니 너 한국에서는 나 쳐다도 못 본다 고하더라 라고 폭로했다. 한편 영상에선 현재는 돈을 갚은 상태라고 한다. 오해 없으시길 바란다 고 덧붙였다. 방송인 조세호가 서예지와 관련된 게시물에 좋아요, 하트를 눌렀다가 취소했다. 지난 십이일 한 유머 인스타그램에는 현재 소름 돋는다고 말 나오고 있는 서예지 일화 라는 제목으로 글과 사진이 게재됐다. 해당 게시물에는 서예지가 김재욱과 호흡을 맞춘 영화 다른 길이 있다. 비하인드 스토리가 실려있다. 사진 속에는 서예지가 직접 운전하는 씬을 찍다 일부러 역주행을 했고 그 과정에서 마주오는 트럭과 사고가 날 뻔하고도 모두가 놀라는데 희열을 느꼈다. 고 말한 내용이 담겼다. 무엇보다 해당 게시물에는 조세호가 좋아요를 눌러 네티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피드를 구경하다 조세호가 실수로 좋아요를 누른 것인지 직접 누른 것인지 확인할 수 없지만 현재 조세호는 해당 게시물의 좋아요를 취소한 상태. 그러나 이를 발견한 네티즌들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해당 캡처 화면을 올리며 서예지 소름돋는 일화에 좋아요 누른 연예인 닷제이피지 라는 게시글을 올렸다. 한편 서예지는 최근 배우 김정현 조종, 가스라이팅 의혹을 비롯해 학력 위조 의혹, 학교 폭력, 스태프 갑질 등 논란에 휩싸였다. 특히 서예지가 합격을 주장했던 스페인 마드리드 콤플루텐세대 측은 합격 여부는 사생활이라 확인해주기 어렵다고 입장을 밝혔다. 주스페인 한국 대사관 관계자도 유학생 현황 정도는 파악하고 있으나 대학별 합격자 수치는 따로 자료를 수집하거나 알지 못한다 고 말했다. 과거 서예지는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을 비롯해 언론 인터뷰를 통해 국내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스페인에서 대학을 다녔다 고 발언한 바 있다.
배우 서예지를 둘러싼 폭로가 쏟아지고 있다. 김정현 조종설을 시작으로 학폭, 갑질, 학력 위조에 이어 사실이라면 범죄로 볼 수 있는 충격적인 증언까지 나왔다. 최근 유튜브 채널 바나나 이슈는 서예지의 스페인 유학 시절에 관련해 제보가 들어온 것이 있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다. 라며 서예지의 유학 시절 일화를 담은 영상을 공개했다. 바나나 이슈는 서예지의 스페인 유학 시절 같은 교회에 다녔다던 B씨의 제보를 입수했다고 밝혔다. 바나나 이슈에 따르면 B씨는 스페인 유학 시절 서예지의 사진을 공개하며 자신이 당시에 겪었던 일화를 전했다. 서예지와 같은 교회를 다녔다는 B씨는 처음에는 새로운 청년이 들어와 잘해주려고 했고 서예지도 착해 보여서 좋은 아이인 줄 알았다 라고 말했다. 이어 그런데 앞에서는 친한 척 뒤에서 욕하는 건 다반사고 그 당시에 마드리드에 있던 한인들은 다 안다. 서예지가 대학 합격도 안 했다 라며 학력 위조 논란에 대해서 언급했다. 또한 B씨는 서예지로부터 갑질을 당했다며 많이 도와주고 필요한 거 갖다 줬는데 하녀대하듯이 하더라. 제가 스페인에서만 오래 살아서 어릴 땐 한국 문화를 잘 몰랐는데 서예지가 한국에서는 친구들끼리 통장 비밀번호도 알려준다. 그러니까 너도 알려달라고 하더라. 하도 화를 내서 알려줬더니 그 돈으로 바르셀로나 가는 비행기표를 끊어놓고 돈을 안 돌려줬다. 연락했더니 다짜고짜 한국에서는 나 쳐다도 못 본다 는 식으로 말했다 고 주장했다. 논란이 확산되자 바나나 이슈는 댓글을 통해 현재는 돈은 갚은 상태라고 한다. 오해 없으시길 바란다 라고 덧붙였다.